안녕하세요, 푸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오랜만에 영상을 켜가지고 진짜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판매 영상을 들고 왔어요. 바로 무려 5배나 애누를 한 5배 랜박들을 제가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두 개 말고도 5배 랜박을 하나 더 구성을 했는데 그건 조금 구성도 많고 해가지고 다 못 소개시켜드릴 것 같아서 일단은 두 개만 가져왔고 한 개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갖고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배 랜박 이렇게 두 개 가져왔고 가격대가 적은 랜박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랜박은 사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두 랜박은 예전에 올렸었던 판매 랜박인데 판매가 되지 않았기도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애누를 5배나 해서 다시 들고 왔습니다. 아이브 all원영 5배 랜박이고요. 원가는 반택포 20,300원인데 팔 가격은 무려 반택포 4,000원입니다. <laughs> 진짜 애누를 많이 해드렸죠. 이건 제가 못 고쳤는데 5배 애누를 해드렸고요. 무게가 가벼워서 반택만 가능합니다. 다 빼고 왔고 all원영 랜박이다 보니까 최애가 원형이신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랜박입니다. 먼저 이렇게 원형이 미니 슬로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랜박은 전부 무중복으로 구성을 했어요. 좀 사이즈가 큰 두컷 프리쿠라, 그리고 좀 더 작은 두컷 프리쿠라 들어가고요. 그리고 4대2 황금 판스들, 이거는 사랑부적 시리즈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형이 미니 떡메 한 권당 1,500원이 원가인 아이 한 권 들어가고요. 그 다음 포카들인데 무기돌이 포카 먼저 이렇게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귀돌이 포카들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첫 번째 랜박인 all원영 5배 랜박이었고요. 팔 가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반택포 4,000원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랜박 들고 올게요. 두 번째 랜박 들고 왔고요. 아이브 무중복 5배 랜박이고요. 원가는 택포 84,000원인데 팔 가격은 택포 16,800원입니다. 무중복이기 때문에 소장하시기에 좋고 다양한 도안이랑 멤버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소개시켜드릴게요. 다 비우고 왔고 먼저 엽서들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좀 큰 엽서들 이렇게 들어가고요. 5대9 미니 엽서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원형이 미니 슬로건 들어가요. 5대9 황금 판스, 그리고 두컷 프리쿠라, 원형 리즈, 좀 더 작은 사이즈 프리쿠라 이렇게 들어가고요. 사각 리즈 도무송 들어갑니다. 그 다음 4대 황금 판스들인데 먼저 사랑부적 전 멤버 다 도안당 한 세트씩 다 들어가요. 그 다음 쭉 4대 황금 판스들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니 떡메 원형이랑 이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포카들인데 먼저 무기돌이 포카 먼저.
그리고 귀돌이 포카들. 마지막으로 미니 포카 도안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두 번째 랜박인 아이브 무중복 5배 랜박 팔가 16,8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보시고 랜박 구매 원하시는 분은 랜박당 재고가 한 개씩밖에 없어가지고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오픈 채팅방으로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양식이랑 오픈 채팅방 링크 걸어둘 테니까 거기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질문은 댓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